이 사주를 분석합니다. 이 사주는 경술년에 태어나서 신사월에 갑인일에 경오시에 태어난 곤명 여성사주입니다. 오행으로는 목이 두 개, 화가 두 개, 토가 하나, 아, 관성인 금이 세 개, 수는 없습니다. 예, 갑목으로 태어나서 사월 때 태어나서 오시에 태어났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수가 들어와야 이제 제일로 좋다는 운인데 그동안에 수가 들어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상당히 이제 고통스럽게 살아왔다. 또 요 근자에 몇 년 동안 또 수가 안 들어왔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제 힘들게 살고 있었는데, 예, 이 여자분은 이제 남편이 천간에 세 개씩 두툴돼서 남편이 무섭다 이럽니다. 예, 남자가 무섭고 남편이 무섭다는 거예요. 그 매 맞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에, 술을 좋아해가지고 술 먹으면 남편이 때리는 거예요. 에, 그래서 무서웠고, 또 이제 헤어지려고 하면은 또 이제 싹싹 빌고 다시는 안 한다 그러면 또 원위치 되고, 계속 이제 그 안 좋은 일이 반복됐던 겁니다. 이 사람은 어 이제 편관격이라서 다소 성격도 이 사람도 강한 점이 이제 있는데, 또 자식이 많아서 어 이 사람도 이제 자식이 섞일 수도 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정축 대운에 사는데, 에, 정축 대운도 이제 안 좋죠. 어, 다음 운해가 이제 사십구 대 운이 다 왔네요. 저 병자운. 에, 병자운도 병경충, 병경충, 자오충 하니까 이것도 이제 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을, 을의 대운도 어, 사해충, 을신축 계속 안 좋게만 돌아오는 거예요, 이 사람 운이. 그래서 참 운이 안 좋다. 사주도 좀 별론데 그 운까지 나쁘니까 계속 고통의 연속이다. 근데 다시 이분은 만약에 그 다시 어, 재혼을 한다 하더라도 어, 사십구 대운 병자운이 그렇게 썩 좋지를 못해요. 에, 을의 대운도 육십 년대 육십 대 살아가는 을의 대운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재혼을 한다 한들 성공하기가 어렵다. 그 갑인은 일주의 갑인은 이제 고란살이라고 하는 건데, 여자치고 일, 일주 갑인 여성들은 그렇게 행복한 사람이 드물어요. 제가 보기는 임상을 해보면 대다수 갑인 일주가 여성들이 불행하고 재혼 삼혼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에, 그래서 이분은 또 이제 단명살까지 있어서 명이 다소 짧을 수가 있다.
자, 육십구 대운이 에, 갑술 대운인데 상당히 글때가 운이 불편합니다. 갑술 대운이. 그래서 갑술 대운만 지나면 다소 괜찮은데 갑술 대운 넘기가 신기할 걸로 보고, 어, 그리고 또 이분은 이제 관재수가 또 많이 따르는 사주인데, 예, 관재수가 심하면 감옥 가는 수도 있다. 뭐 여자니까 다소 이제 약해질 텐데 또 지금은 또 삼재까지 겹치니까 더욱더 가중된다. 이렇게 봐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지금은 이제 이혼 신청을 하고 기다리는 입장인데 또 남편이 안 해준답니다. 에, 남편이 이렇게 천간에 투출이 세 개씩 돼 있으니까 상당히 그 무섭다. 에, 틈만 나면 내를 때리는데 실제가 때리는 거예요. 술 먹으면은. 그런데 다시는 안 산다고 하게 되면 또다시 빌고 빌고 무릎 끼고 싹싹 빌어가지고 다시 계속 반복되는 그런 생활을 해왔어요. 어, 이 사람이 결단성이 있어가지고 그걸 내려야 되는데 이래도 참고 저래도 참고 살다 보니까 그렇게 온 거예요. 예, 갑목으로 태어났는데 큰 나무예요. 큰 나무로 태어났는데 어, 이 양반도 대단한 사람인데 근데 이제 물이 없어. 지지에 물이 없으니까 나무가 크들 못해요. 저 도끼 들고 있는 손 남편만 세 명이 있으니 도끼 톱을 들고 나무를 자르려고 그러니 항상 불안했던 거죠. 그래서 엄청나게 스트레스 많이 받고 힘들었었는데 이제 이혼을 하려고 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즘에 갑오, 을미, 병신, 정유, 무술 요 몇 년이 한 오 년이 계속 나쁘게 운이 흘러갑니다. 에, 그런 찰나에 에, 지금 정축대운도 안 좋고 축우 원진까지 끼니까 더 어렵죠. 그래서 어, 병자 대운 오십 년 오십 대 살기도 빡빡하다. 어차피 글때 가면 깨진다. 뭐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 아주머니가 상당히 어려운 사주였는데 남편하고 불행의 연속으로 살았다. 예, 그래서 인제서 정리를 하려고 그러니 정리하고 다시 또 재혼해도 또 힘들어 보인다. 어, 좀 여자로서 좀 상당히 안타까운 그런 사주인데요. 운까지 나쁘게 갑니다. 운까지. 사주도 나쁘면 운이라도 좋아야 되는데 운 나빠 사주 나빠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차라리 정리하고 이제 혼자 사는 게 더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수운이 들어오면 좋은데 수운이 에, 이제 사십구 세부터 수운이 들어왔는데 또 시비가 걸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년 혜택도 못 받고 불행 연속이 되겠다. 어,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